네, 일단 지금까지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이 거의 엔비디아 지피유 중심으로 돌아갔었는데요. 음. 하지만 이제는 오픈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구글과 메타, 아마존, 화웨이 같은 글로벌 빅테크들이 직접 에이아이 칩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결국에는 엔비디아 독점 구조에서 이제는 다극 경쟁 체제로 시장이 바뀌고 있는 거고요. 이런 흐름들은 자연스럽게 에이치비엠 메모리 수요 폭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제이피모건은 에이아이용 디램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백삼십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천백이십억 달러로 두 배 이상 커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 시장이 커질수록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두에게 기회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하이닉스는 지금 여전히 엔비디아의 주요 파트너로 자리를 잡고 있다면 삼성은 에이엠디와 오픈 에이아이 연합의 핵심 공급사로 자리를 잡게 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위에서 과연 삼성이 실적 반등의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을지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